7월 24일 목요일 아침 묵상 요한계시록 16장 1절에서 11절 일곱 대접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요한계시록 16장 1절에서 11절은 다섯 번째 대접까지 부어지는 건데, 성경 이렇게 보면 천사가 대접을 부을 때마다 물도 막 피로 변하고 막 종기도 발생하고 재밌죠? 근데 이거 별게 특별한 일 아니에요. 우리 어디서 이거 봤죠? 네, 맞아요. 출애굽기 때 하나님께서 바로의 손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실 때 뿅망치를 가지고 뿅 하고 쳐서 가나안 땅이나 광야로 쏙 공간 이동시켜서 움직인 게 아니라 그 당시 바로에게, 이집트 백성들에게 10가지 재앙을 내리셨죠. 피, 개구리, 이, 파리, 우박, 그 다음에 흑암, 독종 이렇게 해서 마지막에 장자의 죽음까지 피계, 이파, 가독, 우매, 흑장 이렇게 해서 하나님이 10가지 재앙을 내리셨어요. 좀 복잡하죠. 한 방에 그냥 장자 죽음 치면 내보낼 걸 왜 하나님은 10가지 재앙을 내려서 그렇게 복잡하게 10단계로, 그 10가지 재앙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 간담이 녹았잖아요. 아니 내보낼 건 빨빨 내보내주지. 내보내준다고 모세 보내서 약속해놓고 10가지 재앙 칠 때까지 바로는 더 강팍해졌다니까. 그러니까 참 하나님이 왜 그러신지 모르겠죠. 근데 그게 뭘 의미하냐면 10가지 재앙이 그 당시 애굽에 있던 애굽 사람들이 믿던 신들이에요. 다. 피, 나일강이 피로 변하죠. 애굽 사람들은 나일강의 젖줄 때문에 삼모작을 했어요. 삼모작. 그래서 나일강을 신으로 숭배했습니다. 개, 개구리. 개구리가 정말 다산의 상징이에요. 예, 다산의 상징. 이 벌레들도 다산의 상징이라고. 요즘 초파리 막 죽여도 죽여도 나오죠. 트랩 설치하고 에프킬라 뿌리고 막 과일 껍질 다 버려도 어디선가 날아오죠. 초파리. 그래서 초파리 창조설이 있잖아요. 스스로 만들어진다. 그럴 정도로 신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숭배한 거야. 아, 이런 번식력. 우리 자녀들도 이렇게 어디 가든 끊임없이 이렇게 잘 자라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이 10가지 재앙으로 치신 모든 게 마지막 장자의 죽음, 태양이 어두워지는 것까지. 태양신이 최고의 신이에요. 그 수많은 우상 중에서. 그 흑암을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다 애굽 사람이 의지했던 것들을 다 무너뜨리는 거예요. 오늘도 똑같죠. 애굽 사람들을 하나님이 10가지 재앙으로 치신 것하고 똑같은 방식으로 똑같은 모습을 쳐요. 피, 물 피로 변하고 그 다음에 종기 일어나고 똑같단 말이에요. 그러면 왜 하나님은 애굽의 신들을 다 쳤을까? 그 당시 애굽은 모든 주변에 있는 나라들의 부러움의 상징이었어요. 부러움의 상징.
저 집은 남편이 대기업 이사를 달아서, 그리고 아들들도 그 빨로 또 똑같이 대기업 들어가서, 며느리도 음악하는 며느리였고 하나는 의사 며느리였고 하나는 판사 며느리였고, 저 집은 뭘 하는 대로 다 되고, 또 부인은 뭐 그냥 조그맣게 뭐 골프장 했는데 그게 또 대박나서, 아, 저 집 왜 그렇게 잘 돼? 아유, 개구리를 섬기잖아. 아, 그래? 아, 개구리가 알을 얼마나 많이 낳아. 저 집 개구리를 섬겨 저렇게 잘 되는 거야. 아, 그래? 야, 철수야. 예, 엄마. 너 가서 개구리 좀 잡아와라. 우리 집 이제 교회 안 다니고 개구리 섬길란다. 진짜예요. 진짜로. 애굽이 너무너무 잘 사니까. 애굽이 얼마만큼 잘 사냐면 피라미드를 지금도 레이저로 측정하면 오차가 없어요. 그 나라가 얼마나 잘 살면 무덤을 그렇게 화려하고 정확하게 만들었겠어요. 그러니까 주변 나라들이 애굽을 너무너무 부러워하는 거예요. 아니, 저 집 어느 날 갑자기 차가 바뀌었어. 아내도 벤츠, 남편도 벤츠, 애들도 다 뭐 포르쉐 타고 그래. 무슨 일이야? 아이, 옷가게 하나 했는데 그게 대박 났잖아. 아이, 어떻게 돼? 아이, 뭐 누가 뭐 가고 점지를 해줬는데 거기다가 옷가게 하면 된다고 그래서 저기 했대. 권사님, 나도 그 점집 전화번호 좀 몰래 알려줘봐. 내 김호 목사님 몰래 갔다 오게. 우리 아들 정신 좀 차리게 해야 돼. 사람들이 다 부러워했다고. 다. 그러니까 저기는 개구리를 섬겨서 그래. 저기는 이를 섬겨서 그래. 저기는 나일강 때문에 그래. 저기는 태양신을 섬겨서 그래. 그러니까 하나님 뭐 하는 거죠? 그래? 뭐 그럼 하나부터 열까지 다 칠게. 다 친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말씀이 생명이에요. 내가 뭘 해주고 내가 뭘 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전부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10가지 재앙을 일으킨 거예요. 애굽이 미치도록 섬기고, 그 미치도록 섬기는 신 때문에 애굽이 부자 됐다고, 잘 먹고 잘 산다고 다른 나라들이 다 그거 갖다가 섬기고 있는 그걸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그 노비들, 노예들을 통해서 그 신들을 하나하나 깨고 있는 거예요. 나일강 피로 변하고 젖줄 딱 끊어버리고, 개구리 뭐 제대로 해봐. 오늘도 똑같아요. 이 일곱 대접을 붓는데 뒤에 아마겟돈 전쟁부터는 좀 달라지는 부분이 있지만 다 우리가 의지하고 세상이 괜찮다고 하는 것들을 다 치시고 소용이 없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은혜만 있으면 되는 줄 믿습니다.
제발 말씀 앞에서 나를 점검하셔야 돼요. 내가 문제예요. 내 입술이 문제고 내 생각이 문제고 내 마음이 문제지. 내가 의지하는 것들은 하나님 세상에 온전한 게 없는 줄 믿습니다. 내가 의지하는 거 온전한 게 없어요. 말세가 되면 하나님이 이거 다 치신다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반응들이? 가슴 아프죠. 9절. 사람들이 크게 태움에 태워진지라 이 재앙들을 행하는 권세를 가진 하나님의 이름을 비방하며, 자기들 태양에 태워지는데도 하나님 비방하죠. 아픈 것과 종기로 말미암아 11절 하늘의 하나님을 비방하고. 저는 최고의 축복이 회개의 영이 부어지는 거예요. 가족이 잘 되길 원하십니까? 내 심령이 잘 되길 원하십니까? 자녀가 잘 되고 남편이 잘 되길 원하십니까? 회개와 깨달음의 영이 부어지기를 기도하시길 소망합니다. 깨달아야 돼요. 본인이. 본인이 깨달아야 된다고. 본인이. 나도. 저도 마찬가지예요. 말씀을 묵상할 때 참 좋은 게 뭔지 아십니까? 내가 너무 놓치고 있는 게 많다는 거예요. 내가 너무 놓치고 있는 게 많아. 내가 너무 놓치고 있는 게 많아. 사람을 가르치는 입장에 있잖아요. 그러면 심리적으로 청교도적 이분법이 생겨요. 나는 옳고 상대는 틀리는. 그게 목사나 교사나 이 정치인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갖기 되게 좋은 오류예요. 뭔가를 가르치고 말하는 위치에 있으면 자기가 대상보다 좀 낫다고 착각하는 게 심리적으로 생긴다. 요즘 잠언 묵상하는데 그냥 너무 많은 회개가 일어나요. 더 낮아지고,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너무 행복해요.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거 우리 둘째 천사가 그 대접을 바다에 쏟으면 바다가 곧 죽은 자의 피같이 되니 바다 가운데 모든 생물이 죽더라. 바다에 얼마나 맛있는 생선들이 많아요. 광어, 우럭, 아유 먹고 싶다. 산낙지, 문어, 데쳐서 먹으면 맛있어요. 참문어가 맛있어. 돌문어는 좀 질겨요. 육수용이야. 그런데 그거 다 못 먹는데. 그게 이거 젖줄이 다 끊기는 거지. 그러니까 말세가 되면 우리가 의지했던 것이 하나님이 아닌 것들은 다 하나님이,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땀 흘려서 수고해서 소득을 얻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예요. 비를 피할 집이 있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러니까 다 의지하는 것들 다 끝난대잖아요. 그리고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 다 본인들이 이래서 저랬다 저래서 저랬다 저래서 저랬다 다 하나님이 건드시면, 그러니까 조금 더 깊게 생각하면 이 땅에 있는 모든 건 다 선한 건 하나님이 주시는 것들이었던 거예요. 하나님이 걷어가시니까 꼼짝을 못 하잖아요.
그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하나님 의지하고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만이 의지의 참 대상이시고 하나님만이 우리가 의지할 유일한 대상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 알게 모르게 의지하는 것들 참 많아요. 많다고. 그거 꺾입니다. 꺾여요. 그 의지하는 것들이 우리에게 실망감을 주고 상처를 주고 두려움을 주고 염려를 주면 아우 서운해. 내가 좀 마음적으로 의지했는데 그 내 뜻대로 안 움직이면 서운하잖아. 그러면 하나님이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그거 의지할 대상이 아니다. 나일강을 왜 의지하고 있니? 개구리를 왜 의지하고 있어? 파리를 왜 의지하고 있니? 치신다. 우리가 의지할 것들. 그러니까 목사님, 내가 뭘 의지하는지 어떻게 알아요? 내가 알려드렸잖아요. 내 감정을 따라합시다. 내 감정을, 내 기분을 오르락 내리락 하는 대상이 하나님이 아니면 그게 내가 의지하고 있는 대상이에요.
내 감정, 내 기분을 오르락내리락 하나님이 아니면
어제 수예배 끝나고 가는데 어떤 분이 문자를 보냈더라고요. 목사님 말씀 은혜 너무 받았어요. 기분이 좋을까 안 좋을까요? 좋아요. 그 사람의 칭찬 때문에. 그럼 나는 그 순간에 누구를 의지한 거예요? 사람의 입술. 그러니까 내 기분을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게 하나님이 아니면, 농사 잘 돼갖고 아우 나일강이 축복 줬다 기분 좋다. Up 나일강 의지. 아유 나일강이 왜 오늘따라 이렇게 해서 저기 했는데 나일강 정설 막 기분이 안 좋아. 나일강 의지. 그러니까 기분을 up down 시키는 게 저 사람 눈빛이 뭐 이상하대. 그럼 뭐예요? 사람 보고 있는 거야 사람. <laughs> 그렇게 저 사람 눈빛이 이상했는데 통장에 돈이 좀 많이 찍혔어. 그럼 기분 좋아요. 그럼 돈이야. 그럴 때마다 우리가 끊임없이 하나님에게 우리 마음들을 돌이킬 때, 아유 목사님 복잡해서 못 살겠는데요. 난 맨날 기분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 하나님이 아닌데요. 맞아요. 그만큼 우리가 하나님이 아닌 걸 사실 의지하고 다 산다. 그만큼 하나님이 아닌 걸 의지하고 산다고요. 요즘 큐티를 한 번도 안 빠지는 청년이 있는데 그 청년은 큐티를 이렇게 한 번도 1년 동안 안 빠지니까 어때요? 그 친구 말이 참 의미가 있어요. 감정의 기복이 심하지 않아요. 너무 좋더라고요.
본인은 고백하고. 왜냐하면 말씀을 날마다 묵상하니까 그 말씀이 나를 이끌어가니까. 오늘 하루도 하나님 때문에 웃고 하나님 때문에 가슴 아프고 하나님 때문에 즐거우고 하나님 때문에 평안하고 하나님 때문에 속상하고 정말 하나님이 우리 중심 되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아갑시다. 그래서 정말 이 의지하는 거 다 날아가잖아요, 세상 사람들이. 그거 의지하지 말고 부러워하지 말고 하나님만 바라보시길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